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항식의 계산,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지난 시간은 덧셈과 뺄셈을 했다면 오늘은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단항식과 다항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자, 오늘도 그렇게 내용은 많지 않아요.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먼저 단항식과 다항식 곱셈입니다. 곱셈. 뭐 하면 돼요? 분배 법칙 하면 돼요. 6번 이렇게 2x-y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5x는 분배 법칙 하면 된다. 해볼까요? 어떻게 하면 돼요? 마이너스 5x랑 2x 곱하면 2 곱하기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10, x가 두 개니까 x제곱이죠. 마이너스 y랑 마이너스 5x 역시 분배 법칙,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가 플러스 5가 되고 x, y는 그냥 곱셈기호 생략하면 쓰면 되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5x는 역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3, 5, 15, 그리고 x만 있으니까 이렇게 쓰면 돼요. 쉽죠? 쉬워요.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곱셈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것만 알면 되고, 분배 법칙은 여러분 잘 할 수 있고. 자, 조금 복잡한 거 10번을 볼게요. 1번에 10번. 2x 곱하기 4x 마이너스 y 더하기 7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예요. 어떻게 하면 돼요? 분배 법칙 하고 써주고, 분배 법칙 하고 써주고, 무슨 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볼게요. 자, 2x랑 4x 곱하면 8x제곱, 2x랑 마이너스 y 곱하면 마이너스 2xy, 2x랑 7 곱하면 14x. 자, 뒤에 것도 분배 법칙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x. 자, 이제 동류항끼리, 이건 지난 시간인 거예요. 8x제곱 마이너스 3x제곱은 5x제곱. 자, xy는 따로 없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마이너스 2xy 써요. 그다음 14x랑 마이너스 3x 계산했더니 11x가 됐다. 자, 어렵지가 않아요. 이 정도는 금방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갑니다. 자, 이번엔 나눗셈에 대해서 볼 거예요. 2번에 2번과 5번을 풀어볼 거예요. 9x제곱 마이너스 6xy 나누기 2분의 3x예요. 자, 나눗셈 나오면 자동으로 곱하기 바꾸고 역수한다는 생각하면 돼요. 자, 볼게요. 자, 곱셈으로 바꾸고 역수. 자, 곱하기로 바꾸면 얘는 2분의 3x랑 똑같은 거예요. 곱하기 바꾸면 뭐가 돼요? 3x분의 2. 이제 곱셈으로 왔네. 뭐 하면 돼요? 분배 법칙. 3x분의 2랑 9x제곱 곱하면 3이랑 9 약분하면 얘가 3인데 여기 2가 또 있죠? 그래서 3이 6이 되고 x는 약분하니까 두 개 중에 한 개 없어지면 x 하나만 남고, 자, 얘도 3 약분하면 3이 6인데 2가 남는데 2랑 2 곱하니까 4가 돼서 마이너스 4가 나온 거예요. x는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여기 뭐만 남아요? y가 됐다. 그래서 6x 빼기 4y가 됐다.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약분을 천천히 해보세요.
자, 그 다음 조금 복잡한 문제. 9x제곱 y 더하기 6xy제곱 마이너스 3xy 나누기 마이너스 3xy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얘는 직접 약분해서 풀어볼게요. 자, 마이너스 3xy. 어떻게 보면 그냥 원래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해도 되지만 얘를 얘로 나눈다고 생각해보세요. 9에서 마이너스 3을 나누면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x 두 개고 여기 하나니까 하나 나눠서 없어지면 x 하나만 남고 y, y 똑같은 거 날아가니까 없어지고 그래서 마이너스 3x 6xy 제곱 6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 x 똑같은 거 없어지고 y 제곱 y 두 개고 얘는 하나니까 y 두 개 중에 하나 날아가면 y 그래서 마이너스 2y. 똑같네요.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3xy. 자, 똑같은 걸 나눌 때는 무조건 뭐예요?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직접 나누기 편할 때는 굳이 곱하기를 안 바꾸고 약분해서 계산하면 돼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y 더하기 1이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조금 응용 문제예요. 그림이 보이죠? 자, 이 삼각기둥이 있을 때 여기는 4a, 여기 2b고 부피는 12a제곱 b 빼기 4ab 제곱이래요. 이럴 때 높이를 구하는 문제예요. 12a제곱 b 마이너스 4ab제곱. 자, 삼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 한번 이제 구체적으로 볼게요. 자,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를 구하는 문제니까 높이를 h라고 할게요. h. 자, 밑넓이는 삼각형이니까 먼저 2분의 1이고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어떻게 해? 하나는 4a, 하나는 2b니까 4a 곱하기 2b다. 2랑 4 약분하면 여기 2가 되고 2는 4, a, b는 그대로 써서 4ab예요. 뭐가? 밑넓이가. 그럼 높이는 h니까 4ab에 뭐만 곱하면 돼요? h 곱한 게 부피인데 부피는 문제에 주어졌어요. 뭐라고? 12a제곱 b 마이너스 4ab 제곱이래요. 자, 그럼 양변을 4ab로 나눌게요. 얘도 그냥 나눠볼 거예요. 4랑 12 나누면 뭐가 돼요? 3. 여기 a 한 개, 여기 a 두 개니까 두 개가 없어지고 하나만 남고 b 똑같으니까 날라가고 또 4ab로 선생님 얘만 나누면 안 돼요. 선생님 저는 얘만 나누고 싶어요. 아니에요. 뒤에 거도 나눠야 돼요. 4, 4 나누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A, A 똑같은 거 없어지고 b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니까 두 개 중에 하나만 남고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죠. 그래서 h는 3a 마이너스 b다. 자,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고 높이를 모르니까 h로 놓고 이렇게 계산해서 양변을 4ab로 나눴어요. 여기도 나누고 여기도 나눈다는 거. 그래서 높이는 3a 빼기 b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예요. 자, 4번에 4번 2x제곱 y 빼기 5xy 마이너스 3xy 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1 xy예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나누기를 뭐로 바꾼다? 선생님 저 그냥 나누고 싶어요. 복잡해요. 이럴 때는 역수로 바꾸는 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곱하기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1 xy인데 얘는 마이너스 2분의 xy랑 똑같아요. 그래서 역수를 취하면 마이너스 xy분의 2예요. 역수를 취할 때 부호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뀌어요. 간혹 어떤 학생들은 부호를 바꾸는 학생이 있는데 부호는 그대로예요. 뭐만 바뀌어? 분자, 분모만 바뀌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xy분의 2가 되고 나누기는 뭐로 바뀌어? 곱셈으로 바꿨죠. 이제 무슨 법칙? 분배 법칙 각각 해주면 된다. 마이너스 xy분의 2랑 2x제곱 y를 곱하면 자, 2, 2는 먼저 4 써주고 마이너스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앞에 써주고 y, y 똑같은 거 없어지고 여기 x는 하나, 여긴 두 개, 두 개 중에 한 개 없으면 x만 남죠. 마이너스 4x. 자, 두 번째 항 마이너스 5xy랑 얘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로 바뀌고 2, 5 숫자끼리 곱하면 10. 여기도 xy 하나씩, 여기도 xy 하나씩 날라가요. 약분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10만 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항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단 플러스로 바꾸고 그 다음에 2, 3은 6 써줬어요. 그 다음에 x 하나, 여기도 하나 없어져요. x는 없어졌고 여기 y 하나, 여기 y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 날리면 6y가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4x 더하기 10 더하기 6y. 보기 좋게 쓰려면 그냥 마이너스 4x 더하기 6y 더하기 10이라고 쓰면 돼요. 분배 법칙만 잘하면 돼요. 자, 나눗셈을 곱셈으로 변경하고 그 다음에 역수는 부호가 바뀌는 게 아니다. 그 다음 분배 법칙에서 계산. 자, 오늘 이렇게 살펴봤는데 자, 나머지 문제들도 반드시 풀어보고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